예. 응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지금 칼이 나한테 튀시면 딱 잡아피시긴데. 가만 좀 있으라. 가만 있어. 이 자식이. 응. 이렇게 치와야 소용없다. 자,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<laughs> 십이월 십삼일. 너무 이 끝을 자르면 피가 잘 안 빠지죠. 조금 앞쪽을 한 번 더 이렇게 자르겠습니다. 떨어졌나? 아, 피 빠지. 자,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. 아주 기쁜 날이죠. 왜 기쁜 날인가 하면 <laughs> 주민등록상으로 제 생일이거든요. 자, 어, 주문 잠깐, 주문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점심때, 어, 주문이 세 개가 있는데, 감성돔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, 일 점 삼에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, 세 분. 사이즈가 적당한 게 없어서 한 마리 골랐는데, 지금 보니까 한 일 점 칠오, 일 점 칠오, 일 점 팔 정도 되죠. 요거 한 마리 해가지고 조금 남겨두고 일 점 오 킬로그램 맞춰드리고, 그리고 요거 모둠의 특대가 있습니다. 십오만 원짜리. 감성돔이 한 팔백 그램 정도 나갈 것 같은데, 제 눈은 지금 저울을 안 보고 있어요.
팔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. 감성돔이 지금 며칠 고기가 안 나가지고 키로 단가가 십이만 원인데 팔백오십 그램 정도 되면 한 십만 원 정도 되죠. 십오만 원짜리를 맞춰 드려야 되니까 이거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해가지고 이제 그분들 드리고 조금 남는 거는 여기 보태가지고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맞춰 드리면 되겠죠. 왜냐하면 이게 일 점 팔, 이게 팔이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 좀 더 되죠. 이 점 육 정도 되는데 일 킬로그램 분량을 따로 떼가지고 어, 특대에다 넣고 요거는 감성돔 일 점 오 킬로그램 만들고, 그리고 농어 일 킬로그램 어, 주문이 있는데 저리 뒤로 가서 안 보이나? 농어 일 킬로그램 주문이 있는데 한 이 킬로그램 나가겠죠. 이 점 한 이, 삼 나가는데 일 킬로그램 해드리고, 그리고 조금 남아있는 거 요거 그 특대 손님에다가 넣어드리고, 그리고 모둠의 특대 손님은 아, 잠깐 있어봐라. 어, 돌돔이 조그만 게 한 삼, 사백 그램 정도 되는 게 있으니까 요것도 한 마리 넣어드리고. 자, 요렇게 해서 고기를 깎겠습니다. 오삼팔공 님 맞으시지? 아, 그래. 나, 전화번호가 낯이 있더라. 어. <laughs> 이건 뭐, 오미자.
잘 먹겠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요 정도 남겨두고 일 점 오 킬로그램. 일 점 오 킬로그램로 계산하면 충분하겠죠. 자, 감성돔 일 점 오 킬로그램. 아, 바로 갑니다. 자, 바로 가시고. 감성돔이 진짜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딱 칼 나가면 그게 틀리네.
자, 감성돔, 돌돔, 그리고 농어를 보탠 모둠회 특대.
네.
방금 앞에 감성돔은 어, 일 점 오 킬로그램니까 어, 오늘 시세로 십, 십, 얼마가 되나? 십팔만 원이 되나? 십칠만 원이 되나? 그렇죠. 어. 어. 당신의 선택은? 양이 많습니다. 어, 자, 요렇게 농어 일 킬로그램. 우리 요거 점심때 회덮밥 해먹자. 농어 남은 거 가지고. 오늘 간식은 호떡이가. <laughs> 나중에 우리 망하면 호떡 장사라도 할 수 있겠다. <laughs>
마리가 빵구가
말이 그렇다는 거지. 호떡 장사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농담으로 하는 소리다 이거. 아니 뭐 먹고 살 일이 없으면 호떡 장사라도 해야지. 그게 뭐 나쁘나, 나쁘나.
왜 홍도 말리고
어, 흥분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하는 소리다. 호떡 한 개 가져가서 묵어도 되나?
먹어라 먹어라.
아, 뜨거라.
땀통이다 씨.
좀 이따 먹게. 어떻게, 어떻게 하면 되겠노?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나오나? 응. 감성돔 삼총사. 됐습니까? 일 킬로그램 분량. 하고, 일 킬로그램 분량. 현우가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면 된다. 괜찮다.
나가자 미안해.
이 사람들 또 뭐라 안 오네.
오 분 넘었는데 뭐.
나 이거 좀 진짜.
주기 싫어서.
아, 정말 제주도 간대.
누가?
어.
왜? 집에 가나? 대죠?
뭐 드릴까요?
아니, 사진. 대장 대장. 혼자 진짜 간다.
이 식당 하나?
예, 소주 뭐 드릴까요? 소주하고 음료수 드릴게요. 자, 요렇게.
네, 갖다 드릴게요.
회하고 다 한꺼번에 같이 가라.
자, 이렇게 일 달러. 아, 오늘은 힘이 없어서 여기 끝입니다. 진짜 끝. 끝.